안녕하세요. 기타꿀팁 시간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죠. 네, 그동안에 뭐 이래저래 좀 바쁘다 보니까 BIGTIGER 그룹 연주 영상이라든지 동거묘들의 영상을 짤막한 거 위주로 이제 올리고 있었죠. 모처럼 오늘은 이렇게 좀 짬이 나서 어, 여러분들에게 오랜만에 기타꿀팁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언급했었던 어, 커팅에 관련된 건데요. percussive 주법을 이야기를 했을 때 짤막하게 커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오늘은 그 커팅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해요. 커팅은 크게 오른쪽 손으로 하는 오른쪽 손 커팅과 왼손 커팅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 오른쪽 손 커팅 같은 경우가 저번에 percussive 주법에서 살짝 언급을 했던 부분이죠. 방법에 대해서 바로 말씀을 드리면, 오른쪽 손 커팅 같은 경우에는 소리 자체를 근본적으로 차단을 시켜주는 커팅이에요. 해변으로 가요라는 곡이 고고리듬으로 돼 있는 곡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서 이제 오른쪽 손 커팅을 사용해보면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날 거예요. 보셨다시피 오른쪽 손 커팅 같은 경우에는 근본적인 소리 자체를 차단을 해주는 건데, 어, 고고리듬 자체가 두 번째하고 네 번째 박자에다가 어, 액센트가 붙어 있죠. 거기에다가 커팅을 해주는 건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일단 두 번째, 네 번째 박자마다 이 스트로크 하는 방향이 바뀌진 않아요. 스트로크는 똑같이 동일하게 하게 되는데, 어, 손날면으로 내려오는 박자에 하나, 둘 할 때 손날면으로 얘를 먼저 찍어주고요. 그리고 피크가 그 다음 업비트 때 올라와야 되니까 피크로 나머지 여섯 줄을 다 긁고 지나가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되죠. 손날면으로 찍어주고 피크로 긁고 지나가는. 이게 합쳐져서 동작으로 하다 보니까 마지막 모양이 이렇게 된 것만 보고 사람들이 커팅을 이제 이렇게 가끔씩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아니라 손날면으로 찍고 피크가 긁고 지나갔기 때문에 마지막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라는 거를 어, 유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번에 percussive 주법 할 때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오른쪽 손 커팅 같은 경우에는 왼손 커팅이 잘 안 되시는 분이거나 percussive 주법 때문에 사실은 오른쪽 손 커팅을 많이 써요. 피크로 쓰기보다는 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코타로 오시오의 황혼이라는 곡도 보면 오른쪽 손이 percussive 주법을 계속 쓰고 있죠.
대부분의 쓰임새는 이런데 어, 말씀드린 것처럼 왼손 커팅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오른쪽 손 커팅을 주로 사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용도에 따라서 스트로크를 하면서도 내가 이제 이 소리가 필요하면 쓸 수는 있겠죠. 자, 그리고 상대적으로 오른쪽 손보다 빈도수가 좀 높은 왼손 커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크게 세 분류로 나눠서 연습을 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자, 코드의 대표적인 모양별로 알려드리면 F코드처럼 하나의 바를 다 막아주는 barre 코드의 유형이 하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D라든지 D 마이너, 디 세븐처럼 일, 이, 삼 번 줄 위주로만 운지를 해야 되는 이 유형이 두 번째고요. 나머지 세 번째는 안에 개방현을 끼고 있는 G라든지 C, 뭐 E 같은 개방현이 밑에 있는 코드들, 이런 식의 코드들을 세 번째 유형이라고 해둘게요. 자, 일단 오른쪽 손 커팅과 왼손 커팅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오른쪽 손 커팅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아예 근본적으로 차단이 됐었죠. 이런 식으로. 자, 왼손 커팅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나면서 사라져요. 자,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른쪽 손 커팅처럼 얘를 바로 이렇게 소리를 끊어주는 게 아니라 중간에 소리가 나면서 없어지죠. 첫 번째로 커팅을 해주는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트로크가 내려오고 나서 그 다음에 소리가 끊어진다라는 거를 유의하시면 돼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F코드 같은 barre 코드의 경우에는 잡고 있던 줄에서 힘만 빼주면 커팅이 돼요. 자, 이런 식이죠. 손에 힘을 빼면 자연스럽게 커팅이 돼요. 오히려 어, 초보자분들이 F코드 때문에 처음에 고생을 좀 많이 하는데 커팅에 있어서는 F코드가 어떻게 보면 가장 왼손 커팅에는 쉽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로 D에 관련된 코드들 아까 말씀드렸죠. 일, 이, 삼 번 줄 위주로 운지를 하고 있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스트로크를 하실 때 일, 이, 삼 번 줄만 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다라고 해서 내가 이 폭을 줄일 필요는 없고, 보시면 스트로크하는 방향 자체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여섯 줄을 다 쳤다라고 하면 이 D에 관련된 코드들을 칠 때는 얘가 흔드는 폭을 줄이는 게 아니라 사선에서 와서 사선으로 치고 일, 이, 삼 번 줄만 건드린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일단은 우리가 일, 이, 삼 번 줄만 친다라고 해도 사람이다 보니까 줄 사이의 간격감이 내가 확실하지 않다라고 하면 사 번 줄 정도는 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애시당초에 D에 관련된 코드들을 잡을 때 예를 들어서 D 코드를 잡았다라고 하면 이 검지손가락이 삼 번 줄에 E 플랫을 잡고 있을 텐데 검지손가락을 조금만 더 올려 잡아서 사 번 줄 자체를 소리를 차단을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뮤트를 이미 시키고 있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일, 이, 삼 번 줄만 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나마 사 번 줄을 건드려도 소리가 안 나겠죠. 만약에 그 위에 줄까지 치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커팅이 아예 안 돼버리겠죠. 이런 식. 마지막으로 세 번째 유형, 개방현을 포함하고 있는 코드들 말씀을 드릴 텐데, 대표적으로 G 코드 같은 경우가 뭐 육 번 줄, 오 번 줄 잡고 있고 일 번 줄을 잡은 상태에서 이, 삼, 사 번 줄이 전부 다 이제 개방현으로 열려 있죠. 얘네를 커팅을 하는 요령 같은 경우에는 잡고 있던 줄에서는 당연히 힘을 빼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힘을 뺀 상태에서 분명히 내가 여섯 줄을 다 쳤다면 개방현이 울리고 있을 테니까 손가락을 그 모양 그대로 살짝 내려서 아랫부분을 손을 대주기만 하면 돼요. 세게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살짝 대주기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힘 빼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된 상태로 지금 손이 내려왔죠. 나머지 개방현을 포함하고 있는 C라든지 E 코드 같은 경우도 타이밍은 다 똑같아요. 스트로크를 하고 나서 힘 빼고 내려오는 거. 자, 이렇게 오른손 왼손 커팅을 따로 나눠서 배워봤는데요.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오른손보다는 왼쪽 손 커팅이 훨씬 더 유리해요. 무슨 말이냐면 뭐 얘를 오랫동안 지속을 하거나 뭐 빠른 템포에도 전혀 지장이 없고요. 오른쪽 손 커팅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계속 손을 흔들면서 해야 되다 보니까 약간은 좀 불편할 수도 있죠. 근데 왼손 커팅 같은 경우에는 얘만 끊어주면 되니까. 그리고 오른쪽 손 같은 경우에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스트로크가 뭐 셔플이 됐던 뭐 고고 리듬이 됐던 어떤 식으로든지 커팅이 나오게 되면 스트로크는 똑같이 유지한 채로 왼손이 끊어주기만 하면 되니까요. 자, 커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빠른 리듬에서는 거의 다 등장한다고 보면 돼요. 고고 리듬, 룸바, 뭐 셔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컨츄리를 제외하면 거의 다 커팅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커팅 자체를 한번 익혀두면 어, 다시 얘를 또 연습할 일은 없죠. 어, 원래 우리 신체는 좀 신비로운 게 한번 익혔던 거는 잘 잊어버리지 않아요. 이게 세월이 좀 지난 뒤에도. 하지만 대부분 처음에 커팅을 연습하실 때 잘 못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가 어, 요런 부분 때문에 좀 힘드실 거예요.
자, 혹시 앞에 했던 거와 지금의 차이점을 아시겠나요? 앞에 커팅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나면서 끊어진 반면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소리 자체가 아예 안 나고 있죠. 스트로크를 하고 난 다음에 얘가 내려와서 소리를 끊어야 되는데 스트로크를 하면서 동시에 왼손이 내려오면 소리가 아예 나지 않아요. 대부분은 마음이 좀 급하신 분들이 이렇더라고요. 이러다 보니까 커팅 타이밍 자체를 못 맞추고 진짜 좀 오래 걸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우리가 기타 연습하다 갑자기 어딜 급하게 가야 될 일은 없죠. 여유를 가지고 음을 끊는 거를 점차적으로 타이밍을 줄여보세요. 이런 식으로 요 커팅 자체가 나한테 익숙해져 있다면 그 다음에 관련된 리듬에다가 얘를 적용을 시켜보는 거죠. 자, 오랜만에 돌아온 기타꿀팁 시간이었죠. 어쨌든 유튜브 활동을 좀 꾸준히 하려고 하는 편인데 뭐 연주라든지 강의라든지 좀 쫓기다 보니까 요즘 확실히 좀 영상 개수가 줄긴 줄었죠. 하지만 어, 앞으로도 꾸준히 계속 열심히 어, 업데이트는 할 겁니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